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 우리 세르노아 사랑초가 이렇게 이제 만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피는 게 어, 이렇게 이제 만발하고 있는데요. 정말 향기 좋죠. 향기 끝내줍니다. 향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두 번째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그 밑에 영양을 다시 싹 넣어주고 그렇게 해서 이제 꽃대 이렇게 올리지 않습니까? 두 번째 필 때 또 영양을 많이 주고 반 분갈이해서 흙을 채워줘야 됩니다. 그래서 또 요렇게 피웠습니다. 세르노아 사랑초 꽃대를 쫙 올리면서 피, 어, 이렇게 피워주니까 이것도 참 멋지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쁘게 피었죠. 그 요거는 또 물을 이렇게 많이 피었을 때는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되죠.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됩니다. 와, 정말 이쁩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넣어놨습니다. 하우스에 넣어놨더니 또 이렇게 꽃을 조금 날이 따뜻하니까 이제 하우스에 넣어도 되니까 밤에는 추워도 낮 온도가 따뜻하니까 요렇게 아따 예쁘게 피었습니다. 세르노아 사랑초 가격 좋고 꽃을 손질하면 손질할 하는 대로 피워줍니다. 이거는 손질하는 대로 피워줍니다. 음, 그래갖고 저여름까지 피워준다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laughs> 너무 아름답죠. 어, 우리 세르노아 사랑초, 제가 사랑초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랑초입니다. 향기 좋고 가격 좋고 이렇게 계속 손질하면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음, 두 번째 피었을 때 또 거름 싹 주고 이게 또 싹 지고 나면 또 어, 싹 흙을 걷어내고 다시 거름 넣고 어, 하면 또 피워줍니다. 계속 반복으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예쁩니다. 음, 이렇고 모란이 엄청 오늘 피었네요. 모란 사랑초. 아, 요것도 가격 싸고 한 포트 삼천 원짜리. 요것도 엄마야, 꽃을 갖다가 어째 이리 많이 피워줍니까? 아유, 우리 집은 햇빛이 부족해서 사랑초 꽃 피우기가 참 힘들거든요. 우리 집은. 그런데 이건 주, 음, 주택에서는 사랑초 키우기 힘들어요. 그 아파트 베란다 남향 같은 데는 엄청 사랑초 잘 되지 않습니까? 요런 거는 또 햇빛을 봐야, 저 세르노아 사랑초는 어, 식물등 밑에서도 잘 되는데 요런 거는 햇빛이 봐야 되더라고요. 햇빛이 안 보니까 꽃을 안 피더라고요. 이런 거는 너무 예쁘고 이 뒤에가 예쁩니다. 뒷모습이 요렇게 뒷모습이 요렇습니다. 뒷모습이. 뒤태가 예쁩니다. 뒤태가. <laughs> 아, 정말 예쁘죠. 이거는 정말 어, 무난하게 잘 되고, 요거는 꽃 이 지고 나는 거 따주는 것도 그냥 수월하게 잡아당기면 싹 뽑아지면서 너무 귀엽습니다. 잎도 요건 요래요. 뒤에가. 잎도 뒤태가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잎도. 뒤에가 예쁘죠. 아, 정말 예쁘네요. 정말 예쁘네요. 아, 내가 사랑초를 이것저것 많이 키워봤지만 저 세르노하고 요거 한 만큼 수월한 게 없어요. 지금 다른 사랑초는 꽃도 제대로 안 피고 그래 있는데, 아, 요 모란하고 세르노아는 정말로 무난합니다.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아, 까다롭지 않고 이렇게 예쁘게 가득 피었습니다. 요 우물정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었는데 이것도 이제 요 구멍을 뚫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어, 감, 어, 끌어 주려고 했는데 안 끌어줘도 이렇게 잘 되니까, 예, 이렇게 너무 예쁘죠. 모란, 아, 이렇게, 아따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어. <laughs> 내가 사랑초 키우면서 이렇게 예쁘게 어, 수월하게 이렇게 되는 아이가 이 모란이네요. 요거 한번 보세요. 너무 많이 피었습니다. 투톤 음, 카네이션입니다. 투톤으로 피는 카네이션인데 향기 너무 좋고, 이렇게 어, 이런 이런 돌 화분에다가 세멘이죠. 세멘, 세멘으로 만든 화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꽃도 얼마나 많이 피는지, 어, 요, 이런 것도 참 키우기 편안하고, 어, 이거는 노지 활동됩니다. 노지 활동되는데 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서 키우는데 아, 이쁘네요. 향기 너무 좋아요. 오랫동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것도 설이 올 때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아, 이렇게 너무 예쁘죠. 패랭이 투톤으로 피는 음, 패랭이 카네이션이기도 하고 패랭이도 하고 뭐 이름이 <laughs> 요거는 저 이렇게 또 요것도 이쁘죠. 사계 패랭이, 사계 패랭이도 이렇게 잘 피고 있습니다. 물을 별로 안 좋아하고 어, 물을 자주 안 줍니다. 이것들은 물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잎이 이렇게 작은데도 자주 물을 안 줍니다. 요 흙을 덮어줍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덮어주니까 흙이 안 말라요. 이게 안 마릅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죠. 이게 물 준 지가 한 일주일 됐네요. 근데도 이렇게 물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을 자주 안 줘도 되고, 이거 마찬가지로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가격 좋고 전부 삼천 원짜리 어, 사천 원이면 세 포트 만원. 눈주름꽃도 정말 가격 좋고, 아유, 이렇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겨울 내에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겨울 내에 꽃을 피워주는 우리 아이들. 마블 곰돌이 화분에 스토커고, 이거는 이렇게 <laughs> 아유, 너무 예쁘죠? 사랑스럽습니다. 요렇게 이거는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아, 운관초 정말 이쁘네요. 운관초 밑에 흙을 조금만 털어내고 상토 걷어 있는 거 반만 덜어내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운관초가 참 까다롭죠. 진짜 운관초 까다롭습니다. 꽃은 너무 이쁜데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심었는데 예쁘네요. 한가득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laughs> 세트 이만짜리입니다. 우물정 화분입니다. 세트 이만짜리고요. 구독자님 와인컵 지손이 보여주세요 하셔서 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온도가 이십오 도입니다. 이십오 도. 밤에는 얼음이 옵니다. 우리 여기 밤에는 얼음이 얼어서 어, 영 도. 오늘 아침에 나와보니까 두 개 캤더니 영 도더라고. 영 도. 아, 그래서 열등 하나 캐고 히터 하나 캤더니 영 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낮 되면은 또 이렇게 문을 닫아 놔면은 이십오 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또 문을 열어 놓으면은 한 십팔 도 이렇게 됩니다. 아, 이거 오늘은 어제 문을 계속 열어놔서 오늘은 문을 안 열었고요. 어, 이 정도 돼 있습니다. 이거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어, 이게 와인컵 지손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늬 청화국을 여기다 분갈이 했는데 요거, 요것도 토동이 흙을 음, 사십 퍼센트, 향기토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부엽토 넣고 밑에 흙을 좀 많이 좀 털어주고 위에 조금 걷어주고 반, 반 분갈이 했습니다. 반은, 반으로 흙을 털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분갈이 했고, 예, 이렇게 됩니다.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버베나 여기다가 세 포트를 합식을 했습니다. 저는 요거 거의 다 털어내고 여기다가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거든요. 거의 많이 털어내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육 일째입니다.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버베나. 요 버베나는 워낙에 잘 되니까 흙을, 재활 흙을 썼습니다. 계피가루 넣고 부엽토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와가가미 아따 꽃 이쁩니다. 하나가 이렇게 피었어요. 꽃이 오래 가네. 꽃이 오래 가네. 이렇게.
아, 정말 오래 갑니다. 벌써 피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한 송이만 달랑 피었어요. 밑에도 이제 꽃봉오리고 그 밑에 올라오는 거는 보이지 않고, 어, 이렇게 이거는 또 이렇게 되는 아이들은 음, 요런 토끼사리 같은 경우에는 참 꽃이 오래가네. 이거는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런 게, 음, 나무처럼 이렇게 올라간 아이들은, 어, 이렇게, 음, 관리가 쉬운데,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무름병이 생길 수 있으니까 살균제를 조금 살포를 자주 해줍니다. 저는 요런 잎을, 잎 이는 거, 잎 있으면 이렇게, 어, 이렇게 죽은 잎을 좀 따주고 이렇게 살균제를 제가 이렇게 살포 한 번씩 해줍니다. 꽃대는 더 이상 안 보여요. 아무리 봐도. <laughs> 아, 이와가가미 이렇게 이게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송이 피었습니다. 키아네라알바 핑크, 향기가 있어요. 향기가 은근히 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아, 나는 실제 처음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실제 처음 보는데 너무너무 이쁘네요. 아유, 가느다랗게 이렇게, 아유, 이렇게 꽃이 피니 얼마나 이쁜지. 음, 여기서 꽃대가 이제 요렇게, 그거는 하나인데 여기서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요 한 나무인데, 한 나무에서 꽃봉오리 세 개입니다. 세 개. 요 옆에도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아, 세상에 이렇게 이쁩니다. 아유, 참 잘 샀네요. 진짜 잘 샀습니다. 저도 이런 자그마한 이런 꽃을 좋아하거든요. 아, 잘 샀습니다. 정말 이쁩니다. 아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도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향기도 은근히 있습니다. 아, 요거는 이렇게 한 송이가 꽃이 참 오래 가네요. 진짜 오래 가네요. 이게 이제 답니다. 상록노루귀. 엄청 꽃을 오, 오랫동안 봤는데 잎이 이제 이렇게 나오면 꽃이 안 나오는 게 맞는데, 아, 세상에 꽃이 이렇게 오래 갈 수가 있습니까? 너무 오래 가네요. 요래 있고, 어, 저기 북방 나비난이 이렇게 새 잎이 올라옵니다. 북방 나비난이 이거 좀 보세요. 요게 요렇게 새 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거 이렇게 올라올 때 물도 줘야 됩니다. 꽃은 저게 가을에 핍니다. 가을에. 가을에 피는데, 어, 저 물을 좀 주고 거름도 조금 올려줬습니다. 저기는 그 알갱이 비로 얹어줬습니다. 한 다섯 알 정도 알갱이 비로 얹어줬고, 다른 아이들은 좀 안 보이는데, 아우, 여기 이렇게 이제, 어, 바람꽃이 이렇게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너무 기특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보라색이고, 어, 요거는 이제 아이보리색인데 두 송이가, 두 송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이고, 정말 이쁘죠. 이렇게.
아, 내가 키워서 이렇게 꽃이 올라오면 더 기쁨이 열 배입니다. 그죠? 어, 기쁨이 열 배입니다. 이렇게 쫙 올라왔어요. 아유, 내일 정도 되면 피워주겠습니다. <laughs> 아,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는 세르노아 사랑초 늦게 손질해 준 꽃이 또 이렇게 하나가 올라왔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왕창 안 올라오고 있고, 음, 이건 늦게 이제 손질해 줬는데 여기서 올라올 겁니다. 꽃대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이것만 완전히 이렇게 막 너무 많이 피어서 너무 사랑스럽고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아따 정말 예쁘죠. 음, 두 번째 이렇게 피는 꽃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예쁜지 이렇습니다. 청사초롱도 그래도 겨울 내에 이렇게 꽃을 피워줍니다. 청사초롱. 음, 이렇게 사계절 이렇게 꽃을 피워주네요. 사랑스럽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청사초롱. 이게 부채 추순이 다시 꽃대 올립니다. 이렇게 다시 꽃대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부채. 꽃의 왈츠 춤도 쉬지 않고 꽃을 조금씩 조금씩 피워주는데요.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아직도 아직도 이렇게 피우고 있고 꽃봉오리 이렇게 가지고 있고, 아, 기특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계절 꽃을 피워주는군요. 어, 대문자초들 다른 아이들은 안 보이는데 홍시다리 이거는 진짜 튼실하게 튼실하게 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시다리 이렇게 되고 있고, 음, 요거는 그냥 일반 대문자초 이것도 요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어, 요거는 요정이고, 요정도 꽃대 아직 안 보입니다. 엄청 많이 피지 않았습니까? 아직 꽃대 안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물을, 음, 이것들은 별로 이 하우스라서 물을 자주 안 줍니다. 한 이십 일에 한 번씩 물을 줍니다. 요 화분도 크고 이러니까 물을 자주 안 줍니다. 저는 이래요. 우리 환경에 맞춰서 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딱 맞겠습니다. 이, 여기는 꽃을 계속 피길래 이 아이들은 꽃이 활짝 추면 알갱이 비로 한 열 알 정도 올려주고, 저거는 아직 꽃, 어, 영양제 안 줬는데 요것도 알갱이 비로 한 열 알 올려줘야 되겠습니다. 꽃을 저리 피우고 있습니다. 용해사 진짜 꽃을 오래 보여줬는데 좀 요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햇빛이 너무 발라서 물을 한 사 일에 한 번씩 줍니다. 이거는 그래 그 흙을 보고 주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잘, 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용해사. 여기 대문자초 세 개에 칠만 원 한 거, 그래 큰 화분에다가 합식으로 심었지 않습니까? 상태가 안 좋아서 따로따로 다시 이렇게 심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요렇게 이제 잘 적응하고 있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잘 적응을 하고 있고, 하나는 비실비실해서 무름병으로 생기고 하나는 떠나갔어요. 요 두 개만 이제 이렇게 성공했습니다.
잘 어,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